매일 말씀 오 분입니다. 오늘은 부활 제이 주간 금요일이고요. 복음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인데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어, 복음이 잘 알려진 내용이기 때문에 복음을 읽지 않고 직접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갈릴레아 호수 티베리아 건너편으로 가셔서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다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어, 졸지에 유명해진 사람들이 있죠. 인기의 비결은 바로 성공에 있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갑작스러운 성공은 그 사람의 어떤 그 외적인 성공일 텐데, 에, 많은 인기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한 외적인 성공과 인기는, 어, 벌레로 얘기하면 하루살이의 그런 모습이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갑자기 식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갑자기 유명해지신 분 중에 한 분이죠. 어, 인간적으로 대성공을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왜 그럴까요? 오늘 복음에 나옵니다. 많은 군중이 따랐는데 예수님께서 병자들에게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하는 요한복음의 기록이 있어요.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인간적으로 대성공을 이루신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전이 있는 건 뭐냐? 이 요한복음은 바로 예수님께서는 대인간적인 성공을 이뤘지만, 요즘 말로 대박을 쳤지만 그 현실을 총체적으로 보면, 인생살이로서 예수님의 인생을 총체적으로 보면 버림받고 고통당하는 삶이었다 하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당신 자신을 포기할 수밖에, 생명을, 그죠? 그리고 실패를 드러낸 것입니다. 인간적 대성공에서 완전 실패와 포기. 그 이유는 오늘 말씀드렸던 군중에게 있습니다. 군중. 그들이 군중이 좋을 때는 많이 따라다녀요. 군중이 자기들에게 플러스 마이너스 따져 이익이 될 때는 많이 따라, 따라다닙니다. 또 편할 때는 많이 따라다녀요. 하지만 냉정하게 편하지 않을 때, 또 나쁠 때, 그리고 인간적으로 이익이 없을 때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오늘날에도 충분히 재현됩니다. 큰 단체에서, 또 성당도 그럴 수 있고요. 또 어떤 모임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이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소문입니다. 소문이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확인되지 않은 것들이 걸어다니면서 그 모습을 드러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소문을 조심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확인하, 확인하지 않고 또 그 말 듣지, 직접 듣지 않은 것은 함구해야 되는 그런 애덕 실천이 필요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적 대성공을 실패와 자기 생명의 어떤 내어놓음으로 마무리되는 이유는 군중이 평상시에 커다란 그러한 원인이 됐고, 예수님 구체로, 구체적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 또 종교적인 이유로 그렇죠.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 군중. 여러분 성금요일 날 우리가 수난복음 들어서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군중들과 빌라도와 대사제들과, 그렇죠? 에, 그런 점에서 우리는 어, 오늘 이 복음을 잘 보면서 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고자 하는 말씀은 뭘까? 어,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을 드시어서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필립보에게 이 사람들이 먹을 빵을 어디에 살 수 있겠느냐 하고 얘기를 합니다. 필립보는 계산에 빠르니까 이백 데나리온인데 가능하겠냐. 그러자 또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리아는 또 눈치가 빨라요. 여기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는데 바로 아기가 가지고 있네요. 아, 어린아이 가지고 있네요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필립보는 계산 능력이 빠르고 안드리아는 주변 관심, 주변에 있는 자세한 관찰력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들의 기프트예요. 그분들의 능력이에요. 필립보는 계산의 능력, 안드리아는 관찰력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각자 각자가 자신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가치를 협력하는 게 바로 그것이 gift is offering이 되는 겁니다. 특별히 본당 안에서 사제를 중심으로 해서 공동체에 봉사할 때는 바로 각자의 재능들을, 각자의 기프트를 어떻게 예수님의 그러한 가치에 협력하느냐가 참으로 중요하죠. 그런 점들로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렇게 되자 이 오병이어는 참으로 참으로 우리에게 드리는 시사성이 많습니다. 오늘 오병이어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말씀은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빵을 손에 들고 감사 기도를 했죠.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오병이어 기적은요, 이것이 핵심이에요. 이게 성체성사지요. 세상 안에서 성체성사를 얘기하는 것이죠. 오병이어는 군중에게 배를 채우는 물질적인 해결책에 머물지 않고 영적인 선물을 주려고 하는 것인데, 그 영적인 선물이 예수님의 인간에 대한 사랑과 자비와 연민이라는 영적 선물인 겁니다.
어, 폐암 환자가 있었대요. 폐암 환자가 있었는데, 어, 또 어떤 그 가벼운 그 입원한 분이 있었는데, 가볍게 입원한 분이 하루 종일, 어, 병실에 있고, 그 다음에 밤새도록 옆방에 들려오는 신음소리 때문에 잠을 이룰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간호사가 아침에 왔길래 나 하, 하, 하루 종일 밤새 잠을 못 잤다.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길래 밤새 신음소리를 했느냐 들었더니 바로 어, 폐암 말기 환자인데 모르핀도 어, 듣지 않는 고통 중에 고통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 환자가 간호사한테 물어봤어요. 그렇게 모르핀도 안 들고 할 경우에는 어떻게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게 합니까? 그러니까 간호사가 아, 간혹은요, 어, 가장 강한 모르핀을 주시지만, 드리지만 그것이, 예, 효과가 없을 때는, 에, 살포시 그 환자의 손을 잡아주면 고통을 또 이렇게 낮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손을 잡아주는 그 연민, 그것이 바로 오병이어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많은 것을 주어서 배불리 먹이려고 하는 물질적인 그런 기적을 뛰어넘습니다. 가엾은 마음으로 당신의 그 말씀을 드리러 온 사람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손을 잡아주려고 하는 이것이 바로 빵 플러스 연민의 기적이에요. 먹는 것 플러스 손 잡아주는 기적이라는 것이죠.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고통을 절감했다고 하는 간호사의 증언처럼 우리도 마음의 비밀을 찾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언제 우리 마음의 비밀 속에 있는 마음이 편해집니까? 육적인 배를 채웠기 때문에 편해집니까? 당연하죠. 그러나 그걸 뛰어넘어서 연민, 마음의 배를 손으로 잡아주는, 마음으로 잡아주는 마음의 비밀을 각자 가지고 있는데 그 마음의 비밀 속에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 모두가 잡아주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 미국의 이민 작가인데 이민진 작가의 파친코라는 소설을 이렇게 저렇게 들어보면서 상당히 감동을 받았어요. 우리 한인들, 그분이 우리 한국 사람들을 분석하는 데는 통찰력이 있더라고요. 저도 그런 느낌을 느낄 때 금방 내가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사납습니다. 하지만 영리합니다. 그리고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이건 그분이 많은 통찰이에요. 거기다 저는 더 보태서 한국 사람들은 상당히 상당히 부지런합니다. 성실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빠릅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교육열, 교육에 대한 가치가 한국인들에게 지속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것들이 중요한 한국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대단한 능력이고 정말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선물, gift예요. Gift is offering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gift를 가지고 방향을 좋은 방향으로, 사나운 것을 불의에 대해서 해야겠죠. 사나운 것을 정의라든가 자비에 대해서 하면 안 되겠죠. 한국 사람들은 사납습니다. 불의에 대해서요. 두 번째, 한국 사람은 영리합니다. 각자 공동선을 위해서요. 한국 사람들은 적응 능력이 뛰어납니다. 일치를 위해서요. 그리고 이러한 능력들을 우리가 정말 배우고 공부하는 것이죠. 공부하고 또 부지런하고 또 빨리빨리 속도를 하는 것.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인 측면에서 한국 사람들이 정말 아, 건강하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어제 신앙학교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한 칠팔십 분 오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은 정말 에, 어제 오신 분들은 저에게 큰 의미를 주신 분들이고 감사를 드린 분들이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못 오신 분들은 어, 책을 통해서 여러분 또 말씀을 이 매일 말씀 오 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 간접적으로 들으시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 신앙학교를 하는 이유는 뭐냐? 우리 서로가 진정한 대화를 하자는 것이죠. 우리 서로가 건강한 서로 비평을 할 수 있다면 하자는 것이죠. 이것에 함께 참여하는 방법이 신앙학교고 예수를 만나는 예수학교예요. 신앙학교는 예수학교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신앙을 통해서 할 수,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하고 말할 수 없는 것을 말하는 것에 같이 우리가 도전해보자는 겁니다. 예수님이 도와주시고 신앙이 뒷받침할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오늘 여러분 각자 가지고 있는 마음의 비밀을 잘 간직하면서 그곳을 터치할 수 있는 연민의 손, 사랑의 손, 또 어, 우리 모두가 오병이어의 영적 가치를 나누는 또 하루가 되면 바라겠습니다. 성부와 성령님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